안녕하세요. 행복한 오가입니다. 오늘 날씨가 엄청 덥죠? 막 덥고 막 더운 게 아니라 뜨거워요. 뜨거워. 그래서 내일 밤부터는 전국적으로 금요일까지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비 소식이 엄청 반갑네요. 다육이를 한참 말려가지고 비 소식이 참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아이들은 와송이죠. 식용와송. 식용와송을 이렇게 화분 3개에다가 따로따로 심어놨습니다. 작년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옮길 수 없는 큰 대형 화분에다 심어놔가지고 제가 망했어요. 물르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올해는 이렇게 따로따로 심어놨습니다. 남은 것만 분양도 좀 해주고 그래서 이렇게 심어놨더니 오히려 보기도 좋고 더 낫네요. 요 아이 루비레크리스 또 한참 꽃을 폈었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또 꽃대 올라온 게 없네요. <laughs> 이쁘죠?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있습니다. 얘가 엄마예요. 얘가 모주입니다. 저 아이는 이제 꺾어서 꽂아 놓은 거고, 그리고 여기는 우리 아란타. 아란타 아주 갈수록 이렇게 풍성해지고, 이 아란타는 하엽이 안 져요. 제가 1년 넘게 키웠는데 지금까지 하엽을 한 장도 떼어내지를 않았습니다. 그대로 있습니다. 하엽이 안 지고. 얘는 물 달란 말도 안 하고 항상 이 자리에요. 주면 주는 대로 먹고 안 주면 또 그냥 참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아란타가 이렇게 이뻐요. 다른 아이들은 다 하엽이 지는데 물 안 주고 그러면은 얘는 하엽도 없더라고요. 이렇게 풍성하고 아주 지금은 완전히 대품이 됐습니다. 작년에 작은 거 세포도 사다가 심은 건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 밑에 이거 라울이죠. 라울은 여기 조금 안쪽으로 들여다 놓느라고 햇빛 한 시간이라도 덜 보라고 이쪽에 갖다 놨습니다. 이 라울은 여름에 고온 다습한 기온은 엄청 싫어하는 아이예요. 그래서 여름에는 물 관리 잘 해주셔야 됩니다. 라울이 그렇지 않으면은 막 우수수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우리 펜덴스. 우리 펜덴스는 아유, 꽃 필 때를 기다리고 있는데 안 피고 이러고 있습니다. 제가 분갈이를 해줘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제가 얼마 전에 사다가 심은 러블리 로즈죠. 성장을 했습니다. 참. 근데 이 러블리 로즈가 성장이 되게 빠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소인재도 같이 사다가 심은 건데 참 소인재 이쁘네요. 한 3포트 정도 사다가 합식을 했으면은 더 멋있었을 것 같았는데 한 포트만 사와서 조금 아쉽네요. 요 아이도 이렇게 자구가, 요즘 자구가 많이 나와요. 다육이가 스노우볼인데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산체스 마요레떼도 어디에 자구가 있어요 지금. 아, 여긴가 보다. 여기도 이렇게 자구가 나오죠. 아주 자구가 많이 나와요 지금. 이렇게 뛰다 보면은 하엽을 뛰다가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근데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 아이 우리 꼬물이들 저번에 합식해 준 거 이렇게 잘 있습니다. <laughs> 이 아이는 뭔지를 몰랐었거든요. 근데 얘도 러운가 봐요. 그쵸? 똑같죠? 그때 심을 때만 해도 이 아이 이름을 몰랐는데 얘는 적심해 준 거고 자연적심. 그리고 이 아이는 잎꽂이예요. 러우 잎꽂이입니다. 이 아이는. 그리고 여기 라일락 잎꽂이인데 한 잎에서 3개씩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샴페인. <laughs> 여기 고스티 이렇게. 아, 요 아이도 이쁘죠? 요 아이 이름이 명찰이 덴트라잼이죠. 요 아이 색깔이 이뻐서 제가 사왔는데 이제 가을을 가봐야지. 가을에는 다육이 색깔은 가을이 제일 이쁘더라고요. 제가 작년에 보니까. 요 아이는 도테랑이죠. 아, 도테랑. 아유, 저희 집 까라솔은 아주 분갈이를 해줬어도 흙갈이를 해줬어도 변함이 없습니다. 요 을려심. 저 을려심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그냥 우에 좀 보세요. 저렇게 따글따글 해줬습니다. 밑에도 그렇고 또 자구 나오는 거 밑에 애들도 이렇게 대품이 됐습니다. 대품 됐죠? <laughs> 이제 지금 이제 분갈이 하기는 그렇고 9월 달쯤에 한 8월 중순 지나면은 그때는 분갈이 해도 괜찮으니까 그때쯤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로레반스인데 우리 집 로레반스는 다른 분들하고 좀 틀린 것 같아요. 제가 로레반스라 해갖고 샀는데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분질한 것 마냥 이렇게 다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이 아이는 릴리시나. 여기 백봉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저번에보다 많이 자랐죠? 그리고 이 아이 러우철화 이렇게 분질을 봄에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이뻐졌습니다. 그런데 얘가 한쪽만 이렇게 보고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자리를 바꿔놨는데도 잘 안 되네요. 그리고 요 나나후꾸미니도 이 안에 보면은 아주 뭐 자구가 여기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 잎장마다 이렇게 다 많이 나오고 있어요. 라나후꾸미니. 이게 온슬로우. 온슬로우 이쁘죠? 아, 이 온슬로우 제가 살리느라고 아주 애먹었네요. <laughs> 온슬로우 살리기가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백봉이 여기도 있고, 요 아이는 얼굴이 하나였었는데 이렇게 분질해 가지고 이렇게 두 아이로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백봉, 요 아이도 백봉. <laughs> 백봉이 이렇게 있네요, 저한테. 콜로라타. 그리고 이 아이는 실루엣인데 이렇게 이뻐요. 실루엣. 아, 실루엣, 도테랑 콜로라타 이 아이들은 뭐 말이 필요 없이 이쁘네요, 저는. <laughs> 그리고 이 아이는 올리비아. 올리비아죠. 이 아이 철화, 커스피닷컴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그리고 모닝듀. 그리고 저희 집 방울복랑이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가 여기서 얘가 이렇게 더 커졌어요, 키가. 그래서 미워가지고 겨울에 여기를 적심을 해줬거든요. 이렇게 적심을 해줬더니 여기서 이렇게 몇 가닥이 이렇게 따글따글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적심한 아이는 제가 실패했어요. 뿌리 내리다가 겨울이라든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따글따글 나옵니다. 적심해 준 데서.
그리고 요 아이는 홍미인인데 이렇게 자구가, 이 아이도 흙갈이 해줬거든요. 얼마 전에. 이렇게 자구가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또 요것도 자구가 될 것 같아요. 홍미인이 자구가 이렇게 이쁘게 나오네요. 요 자구가 다 나와서 자라면은 수형이 아주 멋있을 것 같습니다. 대품이 돼가지고. 그리고 여기도 홍매화 있죠. 여기는 특여복접, 저기는 아우렌시스 제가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아우렌시스도. 그리고 여기서 쪼꼬미들 보실까요? 우리 집 쪼꼬미들. <laughs> 이 아이는 원종 자라고사죠. 여기 방울복랑이 여기 이렇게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철화인데 이 아이는 이름을 제가 모르겠네요. 이렇게 요 아이 철화 이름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근데 철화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언성. 아참, 그리고 요 아이 라일락이요. 이렇게 까만 점이 생깁니다. 이게 곰팡이 균일까요? 아니면은 왜 까만 점이 이렇게 생기는 걸까요? 이 라일락이 균침입을 잘한다고 제가 듣긴 했는데 이렇게 생겼네. 이렇게 밑에 입장에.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그냥 그린킬만 뿌려주고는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지금 잘 몰라서 곰팡이균 약을 사다가 뿌려줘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놔둬도 이렇게 성장하는 모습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 저희 집 아르제죠. 아르제도 이렇게 분갈이 해줬습니다. 그리고 요 마커스도 다른 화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분갈이를 좀 많이 했어요. 제가 요 아이도 분갈이 했고. 아, 유일하게 남은 홍옥. 처음에 조금 애들 그냥 이렇게 심었는데 이제 봄에 많이 자랐네요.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다육맘니들 고온 다습한 기온에 다육이 관리 잘 하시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비가 오고 나면은 오늘 지나면은 조금 선선해질 거는 같은데 그래도 이제 좀 차광망이 어느 정도는 필요할 것 같아요. 차광망 잘 해주시고 다육이 또 물관리 잘 해주시고 다육생활 즐겁게 하세요. 감사합니다.